우리 춤은 진짜 구야 내가 비트넣어 줄게 어, 대박 네, 아, 감사합니다 네, 아유, 아유, 아아아아아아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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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쳐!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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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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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어? 어? 왜 다시 또 100개 샀어왜또 다시 100개 샀어 뭐지? 춤추라고 춤좀 춰주세요 어? 이거 지금 아, 나오네? 춤달라고 뭐라고? 오빠 네일구만 아.. 나.. 나 뭐지? 아까 나와가지고아 이런 씨 먹튀인가요? <laughs> 어디 갔지? 춤좀차 추라 오이지 왜 그렇게는 단가 안 맞으니까 천기 좋습니다 천개연으면 바로 응, 오빠 바로 줄게 하면서 빵기 존나 흔들면서 어? 바로 준 지고 100개 쏘니까 춤안 추는 거 보세요 아나 소리 들었어? 왜 그렇게는 단가 안 맞으니까 천기 좋습니다 천개연으면 바로 응, 오빠 바로 줄게 하면서 빵기 존나 흔들면서 어? 아, 왜 저런 소리 하니까 야안해아야나 추어, 이 미안하다. 야, 방이 도망. 야, 야, 개노새끼야 네가. 너도 백킬 주면 품방 안 하잖아, 설가 야, 삼천 먹은 개새끼야, 진야 미안하다. 예? 댄스 갈게요, 우리 여러분들. 어? 간다, 간다. 우리. 알았어, 알았어, 우리. 준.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<웃음> <웃음> 아, 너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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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는무 너무, 너무, 야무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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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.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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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무 너무, 너무, 너다다 아 짜증나네. 몇개 쏘고 나간다. 아니 얘 여러분들 예전엔 농담 아니라 제가 충전하라 그러면 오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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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소막 갑자기 이제 충전하라 그러니까. 뭐씨바그냥뭐어 예전에 막 반지 오징어. 뭐 진짜 이제는 뭔뭐 딱기에요 딱기 그냥 이러고 있는데 이러고 있어요 이러고 있어요 예? 야새 개선배 새끼는 바로 싹을 다 쳐내요 매니저들 이 새끼는 무슨 말만 하면